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또나! 어? 응? 어?
파파!
사랑 윙키
우리가 도와줄게. 간다! 잠깐!
해봐봐! 유치원 버스랑 부딪힐 뻔했어.
어이. 어?
버스를 기다리는 정류소에서 장난을 치면 안 돼. 정류소에 멈춰서려는 버스와 부딪혀서 크게 다칠 수 있어.
그리고 친구들, 버스를 탈 때 먼저 타려고 미리 차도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렇게 움직이는 버스에 다가서면 위험해요. 버스 정류소에서는 장난치지 말고 줄을 잘 서 있고, 버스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인도에서 기다려야 해요.
버스 정류소에서는 장난치지 말기.
버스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인도에서 기다리기. 잘 들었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차가 오는 정류소에서 놀면 안 돼. 뒤로 뒤로 멀리 떨어져서 신나게 놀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버스로 우르르 달려가면 안 돼. 뒤로 뒤로 인도에 올라서 줄을 서야 해.
<laughs> 모두 모두 꼭 기억하세요. <laughs> 야.
우리가 도와줄게. 간다!
또나 해봐봐. 괜찮니?
버스의 바로 앞이나 뒤에서 길을 건너면 절대 안 돼. 커다란 버스는 작은 어린이들이 바로 앞에 있으면 보지 못하고 출발할 수 있어. 또 갑자기 뒤로 움직일 수도 있어. 그러면 큰 사고가 나겠지?
또 다른 위험도 있지. 커다란 버스 때문에 어린이들이 안 보여서 다른 자동차와 사고가 날 수도 있어.
무섭다.
그러니까 버스 바로 앞이나 뒤에서는 길을 건너면 안 돼.
버스가 지나간 뒤에 자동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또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한 후에 운전자와 눈을 맞추며 안전하게 건너야 해.
자, 그럼 다시 한번 알려줄게.
잠깐 멈춰 돌아보고 스탑. 잠깐 멈춰 돌아보고 Go! 안 돼, 안 돼, 안 돼. 버스가 서 있을 때 그냥 건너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버스가 지나간 후 살펴보고 건너. 잠깐 멈춰 돌아보고 스탑. 잠깐 멈춰 돌아보고 Go! 안 돼, 안 돼, 안 돼. 버스가 서 있을 때 그냥 건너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버스가 지나간 후 살펴보고 건너.
이제 알겠지?
네.
잠깐 멈춰 돌아보고 스탑. 잠깐 멈춰 돌아보고 Go! 안 돼, 안 돼, 안 돼. 버스가 서 있을 때 그냥 건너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버스가 지나간 후 살펴보고 건너.
조심해!
조심!
어? 또나! 우와!
파파!
사랑 윙키
우리가 도와줄게. 간다! 잠깐!
또나, 괜찮니?
괜찮아.
무슨 일이 있어도 차 밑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안 돼. 차 밑이나 바퀴에 끼어서 못 나오게 될 수도 있어.
그러다가 운전자가 모르고 자동차를 움직이는 경우엔 정말 큰 사고가 날 수 있어.
우와, 무섭다.
아까 못 나오는 줄 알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맞아. 크게 놀랐을 거야. 그러니까 물건이 차 밑으로 들어가면 지나가는 어른에게 꺼내달라고 도움을 청해야 해.
잘 보았죠? 차 밑으로 물건이 들어갔다고 해서 차 밑에 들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차 밑엔 들어가지 마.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서 있는 차 밑에도 들어가면 안 돼. 제발, 제발. 어른께 부탁해. 어린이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 밑엔 들어가지 마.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서 있는 차 밑에도 들어가면 안 돼. 제발, 제발. 어른께 부탁해. 어린이는 안 돼.
안 돼!
모두 모두 꼭 기억해줘요.
차 뒤에 있는 어린이들을 못 보고 갑자기 움직일 수 있어요.
또 비탈길에 서 있는 차는 잘못해서 갑자기 미끄러져 내려와 사고가 나기도 해요.
그럼 차 밑으로 물건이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 밑으로 들어가서 물건을 꺼내야 할까요?
아니?
아니, 무슨 일이 있어도 차 밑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안 돼요. 차 밑이나 바퀴에 끼어서 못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또는 운전자가 차 밑에 사람이 있는 줄 모르고 자동차를 움직이는 경우에는 정말 큰 사고가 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발 제발 어른께 부탁해. <laughs> 가까운 곳에 있는 어른들께 부탁해서 꺼내달라고 해야 해요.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차 밑엔 들어가지 마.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서 있는 차 밑에도 들어가면 안 돼. 제발, 제발. 어른께 부탁해. 어린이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 밑엔 들어가지 마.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서 있는 차 밑에도 들어가면 안 돼. 제발, 제발. 어른께 부탁해. 어린이는 안 돼.
<laughs> 이제 모두 알았죠?
어? 아이, 저런 저런. 아이, 얘들아, 찻길 가까이서 장난을 치면 위험해.
왜요?
왜일까? 또나와 해바바를 보면 알게 될 거야. 찻길 가까이에서 놀다가 잘못해서 찻길로 떨어지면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특히 길 모퉁이에서 큰 차가 회전할 때 차 가까이에 있으면 뒷바퀴에 치여 사고가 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버스를 기다리는 곳에서도 장난을 치면 안 돼요. 정류소에서 멈춰 서려는 버스와 부딪혀서 크게 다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친구들, 버스를 탈 때 먼저 타려고 미리 차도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렇게 움직이는 버스에 다가서면 위험해요.
아,
그럼 우리 놀이터에 가서 놀자. 그래.
<laughs> 차가 다니는 길은 찻길, 사람이 다니는 길은 인도라고 해요. 그래서 찻길에서는 차가 다니고 인도에서는 사람이 다니기로 서로 약속이 되어 있어요.
자칫해서 사고가 나지 않게 차도 사람도 서로서로 조심해야겠죠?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차가 오는 정류소에서 놀면 안 돼. 뒤로, 뒤로 멀리 떨어져서 신나게 놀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버스로 우르르 달려가면 안 돼. 뒤로, 뒤로 인도에 올라서 줄을 서야 해.
안 돼, 안 돼, 안 돼. 멀리 떨어져. 꼭 기억하세요.
가위바위보! 숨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이.
여섯,
아하!
일곱, 여덟, 아홉, 열! 찾는다!
어?
파파!
사랑 윙키 우리가 도와줄게.
간다! 잠깐!
해봐봐! 큰일 날 뻔했어.
네?
길가에 세워져 있는 차의 뒤에서 놀면 절대 안 돼. 차가 어린이들을 못 보고 갑자기 움직일 수 있어.
또는 잘못해서 미끄러져 내려와 사고가 나기도 해.
차가 움직일 줄 몰랐어요.
그래, 차도 너희들이 뒤에서 놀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한 거야.
아, 그렇구나.
해봐봐, 찾았다.
어?
너 술래야.
어.
차가 움직이지 않고 세워져 있어도 그 근처에서는 놀지 말아야 해.
차 뒤에서 절대로 놀지 않기.
그래요. 멈춰있는 차 뒤에서 놀지 않기로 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서 있는 차 뒤에서 놀면 안 돼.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서 신나게 놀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놀지 마. 달려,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 서 있는 차 뒤에서 놀면 안 돼. 달려, 달려. 멀리 떨어져서 신나게 놀아.
차 뒤에선 놀지 않기 꼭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